야, 이거 보세요.
<gasps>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이야, 진짜 크네요. 와.
이걸 올리려면 얼마나 많은 인원이 필요했을까요?
그러니까요. 와.
와, 정말 이렇게 고인돌 쭉 둘러봤는데 규모가 진짜 대단하네요.
그러니까요. 아.
이 강화도에 이 크고 작은 고인돌들이 150여 개가 쫙 분포가 돼 있대요.
네네.
네.
오. 그럼 그 중에서 가장 큰.
네.
네.
<laughs> 아마도요.
<laughs> 아, 잘 모르시는구나.
예. 아, 예. 잘 모르는데, 그냥 이제 저희가 <laughs> 여기 지금 왔잖아요.
아, 네. 네.
고인돌 하면 그 시대 있잖아요.
네.
청동기 시대 때, 예, 유래가 됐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뭐 이렇게 떠오르는 거 없어요? 청동기 시대 때?
청동기 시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때 그 음식 문화가 지금보다 훨씬 어떻게 보면 건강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잡아서 바로 이렇게 생으로.
그쵸.
그죠? 그리고 아무 양념 없이 먹으니까 더 건강하지 않았을까요?
그게 맛있어요? 아니요. 저는 그래도 지금 태어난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런가?
얼마나 맛있는 그 양념들이 많아요. 아니면 막 이렇게 짭조름하면서 달콤하면서 그냥 매콤하고 막 <laughs> 생각만 해도 좋네.
음, 달고 맵고.
예. 이 강화도에 또 그런 맛있는 음식들이 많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요. 그쵸. 저도 강화도에 이제 재료 이렇게 사러 종종 오는데, 굉장히 맛있는 먹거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저렇게 많이 먹어보진 않았는데, 혹시 뭐 오늘.
네. 네. 강화도 뭐 많죠, 특산품.
많죠. 엄청 많았죠.
빨리 가면서 우리 하나씩 대기로 하죠.
아, 그럴까요?
저는 강화 인삼.
인삼. 와, 저는 새우젓 많이 샀으니까.
인삼. 새우젓. 그럼 그다음에 강화 갯벌장어.
아, 장어?
와, 먹고 싶은 게 정말 많다.
<gasps> 와, 밥도둑들이야, 밥도둑들.
네? 여기 강화 풍물시장은요, 조금 다른 시장과는 좀 다르게 되게 정겹다고 해야 되나?
네.
진짜 시골에 온 느낌 나지 않아요?
음. 맞아요. 이렇게 딱, 이렇게 좁게 좁게 이렇게 고개를 돌리면 이렇게 딱 여길 보면 또 뭐가 많고 또 저길 봐도 뭔가 필요한 게 이렇게 가득, 예, 쌓여 있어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와, 이 싱싱한 거 봐.
<gasps> 야,
여기 있다. 이게 순무죠?
야, 여기.
강화에서 유명한
아!
햇순무.
와, 햇수무 진짜 예쁘다.
이게 지금 이제 봄철 돼가지고 이제 딱 수확한 거죠.
음.
아이고야!
아우, 와, 아유.
야, 이 위에는 안 먹는 거죠?
진짜.
먹어요. 아, 먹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김치. 그쵸.
아, 예.
아.
아, 그렇구나.
아.
저는 밑에만 먹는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다 먹습니다.
아, 그렇구나.
모양, 색깔 뭐 다 너무 예뻐요. 이거 모양 봐요.
지금 순무, 순무.
여기, 오! 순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순무김치.
이거 순무김치 맞죠?
네, 맞아요.
아, 여기서 지금 물을 계속 순무를 이렇게 다듬고 계세요.
네.
오.
아,
직접 담그시네요?
네.
저 한 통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그러네요.
네.
<laughs>
시원해.
진짜 시원하다.
차가워.
네.
<laughs>
나 목말랐는데.
그죠?
원래 순무가 살짝 맵잖아요.
맛있죠?
하나도 안 맵네?
근데 예, 겨울에, 가을에 수확해가지고 저장고에 넣어놓기 때문에 순무가 달고 맛있죠.
네. 네.
지금 저장 순무는 좀 매운맛이 있고 요거는 맵지가 않아요.
아, 그렇군요. 조금 저장을 하면 좀 매운맛이 떨어지는구나.
그러니까.
오, 근데 너무 시원하다.
와.
아, 맛있어요?
네, 맛있네요.
네.
아삭아삭하니.
달달하고, 그죠?
응?
이제 김치 하나 드려볼까요?
네.
네. 야, 이거 보면서 입맛이 그냥 침이 싹 맴돌았었거든요.
예, 예.
아우.
순무김치.
고추 가루도 태양초.
예, 태양초 강화 고추.
그러니까 매콤하니 시원하면서 달콤함까지 있으니까.
아, 맞아요. 이거 익으면 진짜 대박이겠다.
아, 그래?
그럼 익은 거 한번 잡숴보실래요?
아, 익은 거야?
와.
익은 거 먹어보고 싶다. 어우, 제대로 익었는데?
그 순무의 특유의 향 나죠? 그대로.
나죠? 더 나죠?
아, 그러네요.
그죠?
향이 더 나죠?
왜?
이게 얼마나 익히신 거예요?
3일 된 거예요. 그저께.
와, 톡 쏜다, 이거. 이게,
그러네요.
예.
와, 진짜 적절히 잘 익어서 그 약간 톡톡 쏘는 맛이,
예.
그러네.
입안에서 뭔가 유산균이 톡톡 <laughs> 터지는.
<laughs> 아, 진짜 밥 한 그릇 뚝딱이겠다, 정말 이거.
와, 맞아요. 밥 생각이 절로 나네요. 와.
그러게.
아니, 그 강화 순무 김치만 이렇게 살짝 먹었더니 아, 감칠맛 나서 죽겠어요.
그래서 자꾸 밥 생각나고, 밥 생각하니까 더 배고프고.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2층을 갈 거예요.
아, 2층에 뭐 있어요?
2층에 식당 가래요.
아, 식당 가. 맞아요.
네.
어디 시장 가면 꼭 2층에 뭐 있더라.
있죠, 있죠.
횟집 있고 막 이러잖아요.
맛집이 있을 거예요. 한번 가자.
아, 그래요?
네.
알았어.
<laughs> 여기 2층, 2층.
아, 먹거리 식당. 아, 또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와, 아유 그냥. <laughs> 네. 아, 입맛 돌아.
와. 아, 아니 근데 막 진짜 메뉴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중에 가장 많이 보이는 거.
네. 여기 다 밴댕이.
밴댕이.
예. 밴댕이가 많네.
와.
숭어 밴댕이. 여기가 밴댕이가 유명하군요.
밴댕이. 오, 이렇게 나오나 봐요.
그래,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여기 강화도가 밴댕이가 유명한가 봐요.
네, 밴댕이 유명해요.
난 뭐 한 거야? 저 몰랐어요.
뭐
밴댕이가 이렇게 유명한지.
강화는 유명해요. 그냥 강화에서 밴댕이가 나오니까.
네.
아,
예, 5월, 6월 달에 이제 나와요.
아, 맞아요. 딱 요맘때 그죠?
딱 요맘때네.
그럼 밴댕이 가지고 어떤 어떤 요리?
네. 아, 밴댕이 갖고 이제 구이도 하고 무침도 하고 회도 잡고.
네.
네, 다양하게.
아, 그 회로 먹는다라는 건 되게 좀 싱싱한 것만.
그럼요. 여기 밴댕이에요, 이게.
아, 네, 맞아요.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밴댕이 소갈딱지의 밴댕이 아니에요.
예쁘지요?
맞아요, 밴댕이. 저는 뭐.
예, 얘는 여기 밴댕이가요.
네.
속이 없어요.
그쵸. 속이 요만큼 있다고 그래서.
네, 작아요.
아, 사장님 그러면 저희 다 해주세요. 여기 갖고 계신 메뉴.
다 먹을 거예요?
드세요.
배고파요.
예, 다
네.
먹고 가죠?
잡수세요. 예.
알겠습니다. 우와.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가세요.
네. 아니, 사장님, 밴댕이로 할 수 있는 요리가 이게 다예요?
예, 이것도 있고, 예, 여기 이제 요거는 구이고, 요거는 회고, 원래
네.
오.
유명한 게, 강화에서 유명한 게 원래 이거예요.
회무침.
회무침.
예, 무침.
아, 그렇죠.
그래,
근데 실제로 저는 밴댕이를 보는 건 처음이라는 거 젓갈은 많이 봤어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실제로 회를 먹게 될 줄은 정말 몰랐네요.
젓갈. 예. 한번 드셔보세요.
오.
진짜로 맛있어요.
회를 좀 먼저 먹어볼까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네.
야들야들야들. 속살도 하얗네, 그냥.
예.
초장에 살짝 찍어서.
네.
씹고 나서 뒷맛을 이렇게 생각해요. 아주 고소한 맛이에요.
와, 진짜 고소하다. 응?
예.
이게 지방이 좀 있는 생선이다 보니까
네.
그치, 그치.
부들부들해요. 그죠?
예, 지방도 있고, 여기에 잔가시가 많아요. 여기 보시면 알지만, 이 잔가시가 많아서 그래서 고소한 맛이 나요.
예, 잔가시가 있네.
가시 때문에.
아, 근데 여기 잔가시들이 입에 거슬릴 정도가 아니에요.
네, 거슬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되게 부드럽게 그냥 씹히는데요?
예.
이렇게 초장 살짝 찍어가지고. 야, 이거 맛있다.
아.
네.
보통 제가 회 먹을 때 약간 전에 이렇게 냄새를 좀 맡는데 보통 이렇게 약간 날생선의 그 향, 좀 약간 비릿한 향이 있잖아요.
네.
전혀 그렇지 않고.
예. 그거는 있는데, 이제 저기 뭐야. 생선의 향은 생선마다 다 나잖아, 원래.
맞아요.
근데, 예, 원래 이게 생선이 또 상한 향하고 그냥 본래 생선 향하고는 다르니까, 예, 상한 향 같은 거 나면은
그렇죠.
이게
먹으면 안 되고.
이게 워낙 부드러워서 입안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퍼지다 보니까 입안에 무슨 이렇게 오일 페인팅 있죠. 되게 두텁게 바르는 것 같은 오일 페인팅.
예.
약간 그런 것처럼 입안을 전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약간 발라주는 느낌이에요. 바짝 구운 구이를.
사장님, 저는 이거 보면서 혹시 조개를 주신 거 아닌가?
<laughs>
<laughs>
<laughs> 그러면 나는 요 느낌을 조개 한 마리 먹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먹어봐야겠어.
영호 씨가 되게 밴댕이 처음 봐서.
예, 그거를, 예, 그렇게 뽀개는 게 아니고, 이걸 젓가락으로 이렇게 몸을 뼈만 남기고 이렇게 훑는 거예요.
네.
이게 지금 식어서 좀
오.
쓱.
덜 되네.
아.
요렇게.
오!
아.
예, 요렇게 훑어서 뼈는 요거는 이제 버리고, 이 좋으면은 뭐 이거 머리까지도 다 먹는 거예요.
우와! 야.
예, 꼭꼭 씹어 드시면 돼요.
아, 역시 구워도 이 고소함은 어디 안 가네요.
네.
근데 은근 이게 또 장가시라고 막 번거롭게 생각되는 게 아니라 은근 또 그 씹히는 식감이 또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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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꼭꼭 씹어 드시면은 괜찮아요.
네.
나는 이 맛있는 밴댕이를 왜 젓갈로만 먹어봤을까? 아, 이 고소한 밴댕이와 이 또 아삭아삭한 또 야채. 왜 이렇게 여기 참기름부터 시작해서 진짜 고소하고 아삭아삭하고 새콤달콤하고.
네. 참기름은 우리가 직접 짜는 거예요.
와, 어쩐지요.
네.
어우.
이게 그 보통 지방기가 없는 생선을 회로 먹으면 아삭한 채소 식감 따로, 그리고 그 생선의 그러니까 좀 쫄깃쫄깃한 식감 따로 이렇게 섞이는데, 요거는 채소 씹으면은 밴댕이 살 그 식감이 이렇게 쓱쓱 배어 들어가는, 약간 녹아서 이렇게 배어 들어가는 그런 식감이에요.
부드러우니까. 예.
여기다가, 예, 비벼갖고, 이거 그냥 하면 안
아, 준비가 돼 있어요, 역시.
네.
빠지니까 이거를 여기다 반동을 줘서 때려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반동을 줘서 때려야 돼. <laughs> 그냥 때려도 안 되고, 예, 살짝 떨어뜨려서 반동을 줘서 때려요.
살짝 떨어뜨려 놓고
아, 그러면
자, 이래갖고 또 간을 맞추셔갖고 비비시면 돼요.
그냥 그대로요. 이거만.
예, 그걸 많이 넣고.
와,
와, 진짜.
네.
2인분 아주 그냥 진짜 푸짐하다.
네.
와, 이 비주얼이 젓갈 다 쏘는 거랑 너무 다르니까.
어머.
네. 이거를 여기,
자, 들어간다. 진짜 맛있네요.
네, 정말 맛있어요.
별미네, 별미.
아.
밴댕이가 이렇게 고소한 맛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 못했어요. 맨날 우리가 장난으로 뭐 밴댕이 소갈딱지, 소갈딱지 막 이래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예.
밴댕이가 진짜 작고 뭐 볼품 없고 젓갈로만 먹고 뭐 이런 거 좀 생각했는데,
밴댕이를 좀 더 다양하게 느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소갈딱지 없는 이 밴댕이가 영양가도 풍부하고 지방질도 많고 맛도 챙기고 정말 다부진 밴댕이라는 걸 좀 느꼈어요.
아,
밴댕이는 다부지다.
밴댕이 나오다?
<laughs>
밴댕이의 속이 좁다고 놀리지 마라. 부드러움의 끝판왕을 보게 될 것이다. 어때요? 괜찮으세요? 마음에 드세요?
네. 네.
사장님은 혹시 그러면 밴댕이의 한 줄 평.
네. 밴댕이를 먹으면 즐겁다.
아, 즐겁다.
네, 항상.
손님도 많이 오고 돈도 많이 버시니까.
예, 예, 예.
최고의 한줄평이에요.
그러네요.
<laughs>
최고네요.
아, 갈매기 진짜 엄청나네요, 여기.
맞아요. 갈매기가
와.
없는 곳이 없어요. 네.
강화도 오면 진짜 왠지 좀 이렇게 더 정겹게 느껴진다거나 뭐 좀 이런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뭔가 약간 시골틱스럽지만 가까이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맞아요. 여기 지금 외포리가 어떤 걸로 유명?
아무래도 제가 제일 가장 많이 산 거는 새우젓. <laughs> 네.
새우젓. 그렇죠. 강화도 하면 또 젓갈 빼놓을 수 없죠.
맞아요. 저는 또 한 번 살 때 대량으로 사서 여기서 직접 맛을 보고 사야 확실히 믿을 수가 있어서.
여기. 다른 지역하고 좀 다른 게 있나요? 새우젓?
저희는 이제 용도에 따라서 거기 지역에서 파는 거를 선호를 하는데 강화도 새우젓 같은 경우는 또 다용도로 또 많이 사용을 해요. 네.
그래도 대단하시다. 직접 확인을 하고 그 산지에서 그냥 바로 사시는군요.
네, 그렇죠. 저희 엄마한테 끌려다녀가지고. <laughs> 네.
<laughs> 많이 배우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에휴, 그럼요. 엄청 많이 배워서 그래서 저한테는 더 정겨운 곳이기도 하죠. 네. 다 했는데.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예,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아니,
와, 여기 새우젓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네, 강화도의 새우젓이 유명합니다.
특히나 이 강화도 추젓.
추젓, 추젓.
네, 추젓.
네.
추젓은 이제 가을에 잡는 게 추젓이거든요. 가을
네네.
네.
추자를 써서.
그쵸.
근데 가을 추젓이 여기서 제일 전국에 나가는 게 한 80%가 나옵니다.
네, 네, 네. 오.
아.
하나 잡숴봐.
예,
와.
이거 손가락으로 잡숴야 맛있습니다.
한번.
맞아요, 맞아요.
야.
와, 깨끗하잖아요, 추젓은.
달고. 여기 작년 거예요.
야.
묵은 거 1년 묵은
오.
작년 1년 묵은 거예요?
거예요. 네. 묵혀서 팔아야 제맛이 나요, 새우젓은.
그쵸, 그쵸. 어우, 아주 맛이 제대로 들었네.
아우!
짭조름한데 단맛이 느껴지고 이 살이 살짝살짝 씹히잖아요.
단맛 있죠? 아니, 그러면 이 강화도에서 이 추젓을 가지고 만든 음식 되게 다양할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어요?
강화도에서 이 추젓 가지고 만드는 건 새우젓이라는 건 음식에 다 들어가는데
네.
네.
젓국갈비를 흔히 많이 하고 또 젓국갈비.
네?
저도 갈비?
젓국갈비?
예, 젓국갈비는 뭘 가지고 젓국갈비냐면 돼지고기 갈비 있잖아요.
네.
돼지갈비. 그걸 가지고 잘라서 끓이는 게 젓국갈비고요.
네네네네네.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데 상상할수록 굉장히 막 군침이 도는 메뉴예요.
네. 드셔보셨어요?
아니, 저 안 먹어봤어요, 사실.
젓국갈비?
네.
상당히 자극하는데요, 지금?
그러니까 빨리.
젓국갈비 한번 맛있게 잡숴보시고 가세요. 강화에 잘하는 집이
아,
아, 네.
있습니다.
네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이야, 이거였군요.
<laughs> 우와.
네.
저희가 그 말로만 듣던 젖국갈비.
예, 옛날에 고려 시대 때
젖국갈비. 아.
네.
네.
몽고의 침략을 받았잖아요, 강화가.
아, 예, 그렇죠.
네네.
강화에 이제 피난을 오셨죠, 임금님이.
네.
네.
그때 이제 임금님께 드렸던 음식이라고 이제 지금 전해지고 있죠.
음.
그러면 임금님이 먹었던 음식인 거예요?
그렇죠.
음.
이거를 지금까지도 모르고 살았다니.
근데 그 당시에 강화에서 나는 여러 가지 뭐 야채, 나물,
네.
네.
또 강화에서 많이 나는 새우젓,
네.
네.
그리고 고소한 집두부,
아, 집두부.
아, 집두부까지.
그거하고 이제 돼지 갈비를 넣고 이제 새우젓으로 이제 간을 해서 끓여낸 음식이
하늘에서.
음.
이제 젖국갈비죠. 직접 전통 방식으로 이제 두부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아, 두부도
두부도 직접 만드셨구나.
예, 한번, 예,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만드신 거예요?
아,
우와.
아마 맛이 다를 겁니다.
와.
예.
어우, 두부도 큼직큼직하네요.
예, 한번 청양고추랑 이게 어우러져서 아주 시원하고 조미료 없어도 이제 또 새우젓이 약간 조미료 맛이 나잖아요.
와. 아우, 얼큰.
그쵸, 그쵸.
네.
한번 맛보세요.
보기만 해도 뭔가 청양고추 말씀하시니까 얼큰해 보이기도 하고 꼭 이렇게 빨갛다고 얼큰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면서, 야.
음.
향도 좋아.
네. 음.
저는 야채 듬뿍 들어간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국물 먼저.
맞아요.
아.
또 어떤 맛일까?
어?
왜요?
음. 국물이 젖국갈비라 그래가지고 새우젓 향이 확 날 줄 알았거든요.
네.
그 육수 한 숟가락 먹었을 뿐인데 거기서 다양한 맛과 향이 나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굉장히 신기해갖고.
맞아요.
여기에 그 버섯이라든가 청양고추나 배추라든가
네.
야채. 네, 네,
야채, 이제
네.
네.
그 애호박, 돼지갈비 여러 가지 이제 맛이 어우러져서 그 시원하면서도 칼큼한 그런 맛이 나죠.
네네. 아.
시원한 맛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새우젓의 그 감칠맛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속풀이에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시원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시원한데요?
예, 해장으로도 좋다고.
오늘의 메인 요 돼지갈비 먼저 제가 좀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국물에 적셔가지고. 음?
와우!
그죠?
진짜 부드럽네요, 그게.
이 부드러운 차이는 이제 냉동하고 이제 그 생하고 그 차이가 있죠.
음? 아, 생갈비 쓰시는 거예요, 그럼요?
네.
이게 사실 돼지갈비 쓸 때 위험성이 약간 그 잡내가 좀 나잖아요.
음.
그렇죠. 그걸 잡기 위해서 소주랑
네. 아, 역시 뭔가가 있었어.
음.
생강이랑
아.
네.
이런 거에 들어가서 이제 1차로 한번 삶아내고, 물론 핏물을 또 제거하고, 그리고 2차로 다시 또 이제 그 기름기 제거하고 또 다시 2차로 이제 또 익히죠.
네.
아, 국물을 딱 먹었을 땐 약간 짭조름하기도 한데 약간 삼삼한 그냥 야채 국물이구나.
네.
근데 거기에 고기가 딱 같이 더해지니까 야, 이거 고기 좀 더 주세요. 그죠?
와, 진짜 맛있어.
이거 처음인데도 그 맛이 그런 대로 괜찮죠?
어우, 맛있네요.
아니, 그런 대로 괜찮은 게 아니라 정말 정말 맛있어요.
아니, 가감없이 마셔보셔야 돼요.
와.
아유, 그럼요.
괜히. 예.
저희 되게 냉정하거든요, 사장님.
자, 약간.
<laughs> 고기가 생각보다 되게 두텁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저거 질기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저 먹는 방법을 터득했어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아까 뜯었잖아요. 뼈 잡고 뜯었잖아요.
예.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한번 고기를 먼저 드세요. 그 다음에 뭔가 심심하다 싶을 때 약간 짭조름한 국물을 먼저 먹고 그 국물의 간이 고기에 배일 때쯤 두부를 한번 이렇게 쓱.
고기를 먹고 짭조름한 국물. <laughs> 그래요, 사장님.
<laughs> 아, 이거 맛있네요, 진짜.
역시 이 전문가라 그 금방 터득하셨네. 저는 그냥 이것저것 아무렇게 먹고 싶은 대로 먹는데.
아,
아,
이거 우리 김치
네.
네.
고추 직접 재배하고
아.
아,
젓갈도 직접 담았어요. 그리고 네, 이 김치 아마 입맛에 괜찮을 거예요.
야.
네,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여기도 우리가 요 갈비랑 젓국갈비랑 요 갈비 위에 딱 얹어가지고요.
<laughs>
자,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배추.
야, 김치 맛있다.
김치 맛있어요?
아니, 깔끔한 젓국갈비랑 요 궁합이 아주 딱 맞네.
와, 김치 진짜 잘 익었네요.
응?
박수가 나온다. 박수가 나와. 맛있다, 맛있다. 저 진짜 여기 앉아가지고 계속 먹으라고 그러면 좀 끝도 없이 먹을 것 같은데요?
한 줄 평, 한 줄.
응? 선생님? 제가 오늘 젓국갈비를 처음 느꼈잖아요. 한 줄 평을 하면 새로운 맛의 세계를 알다. 응? 아, 처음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딱 봤을 때는 전골? 이거 그냥 전골 아닌가, 그러니까 평범해 보이는 전골 아닌가 싶은데 평범함 속에 특별함이 있는.
맞아요.
네.
맛있게 잡숴주시고
네.
<laughs>
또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이제 저희도 또 항상 이 맛을 변치 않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이거 대대로 물려주셔서 100년, 네, 100년 식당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건강이 허락하는 한 열심히 해야죠.
아, 네, 네.
예.